여러분 지금 잣됐습니다.
이거 어쩔 수 없어. 둘, 셋.
됐어? 얘들아.
팔 벌.
아, 더워 더워 더워.
나 제일 아쉬워. 제일 아쉬워.
통깨라면 비주얼 정말.
여러분 안녕하세요, horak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백패킹을 왔는데요. 지금이 칠월 초인데 요즘에 날씨가 너무 덥잖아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서울에 아주 집에서 가까운 view도 끝내주는 캠핑장을 찾았는데요. 어, 오늘 온 곳은 서울 마포구에 위치한 한강 노을공원입니다. 네, 일단은 이렇게 짐을 챙겼고요. 오늘 저만 오는 게 아니고 친구들이 퇴근하고 놀러 온다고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무거운 아이스박스까지 챙겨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한 손에는 아이스박스, 그리고 가방에는 한 두 명, 세 명인치 장비들도 다 들어있어요. 네, 우선 표를 끊었는데요. 여기는 주차장에서 사이트까지 거리가 한 천사백 미터가 된다고 합니다. 사실 봄, 가을에는 걸어갈 만한 날씨인데 지금 걸어가면은 아마 속옷까지 다 젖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선 표를 끊고 지금 매표소에서 맹꽁이 전동차 기다리고 있습니다. 왕복으로 끊었고요. 편도 천오백 원, 왕복 삼천 원입니다.
네, 맹꽁이차 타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몇 시, 혹시 시간 아세요?
아, 이게 보니까 수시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표, 표 예매는 저기서 하면 됩니다.
아, 표가 있고요.
네, 저기서 무인 매표소가 있더라고요. 네, 제가 대신 설명해 드렸습니다. 네, 지금 전동차를 기다리고 있는데, 아, 오늘 날씨가 엄청 좋길 바랬는데 하늘이 요즘 제 마음 같네요. 금방이라도 비가 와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날씨네요. 그래서 오늘 게스트로 좀 다양한 친구들이 와요. 많이 시끄럽게 놀 것 같거든요. 이따가 저희끼리 노는 거 기대해 주십시오. 재미없으면 어떡하지? 어, 놀이기구.
혼자 오신 거예요? 캠핑?
예.
마지막 팀이나 마지막에서 두 번째 팀이나 오늘 열한 팀밖에 없어요.
예약할 때도 보니까 많이 없더라고요.
비 온다.
아니, 이거 운행 여덟 시가 마지막인가요?
예, 여덟 시.
아, 네.
캠핑장에서 내려올 때도 여덟 시가 마지막인 거예요?
예, 예, 예.
출발. 이렇게 맹꽁이 전동차를 타고 가시면 됩니다.
You'll fake it. Don't hide the tears, 'cause I know you're breaking. All this love and all this you've given.
아, 아, 아직 제 뒤에 있나 보네요. <laughs>
All this love and all this pain.
감사합니다. 예.
Bring them
우선 체크인을 하러 가겠습니다.
신분증.
안녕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몇 분 오셨어요?
저 혼자 왔는데 네. 이따가 친구들 한 두 명 왔다 갈 것 같아요.
세 명이면 비 육이네요.
네, 비 육이요.
위치하세요? 그래 올라가 바로.
아, 바로 앞이에요, 여기요? 아, 맞다, 맞다. 네. 알겠습니다. 네. 체크인을 하고 오늘 예약한 비 육 사이트로 가보겠습니다. B구역 일 번에서 이십일 번부터 C구역 일 번에서 이십육 번. 앵꽁이 전기차 타는데 기사님께서 오늘이 역대급으로 예약 건수가 낮았다고 하네요. 비예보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와, 비 일 번, 이 번, 비 육 번 도착. 하. 아... 더워 더워 더워. 누가 와서 텐트 좀 쳐줬으면 좋겠어요. 아, 지금 이제 여섯 시 정도가 됐는데 친구들이 올 때까지 딱 한 시간 정도가 남았는데 얼음 사와야 되고 아이스박스 채워놔야 되고 타프 쳐야 되고 텐트 쳐야 되고. <laughs> 아, 누워있고 싶은데? 아. 그냥 애들 오면 애들이랑 같이 할까요? 욕먹겠죠? 제가 초대한 건데. 아이스박스 얼음 먼저 매점으로 가시죠. 아까 내렸던 관리사무소를 지나면은 뒤편으로 화장실이랑 길이 있거든요. 여기는 이제 또 D구역 가는 길이네요. 어, 온 김에 한번 봐볼까요? 텐트가 좀 있네요. 보이시죠? 사이트 멀거나 집 많은 사람들은 요거 끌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무료 같거든요. 어, 한강라면 있다. 야식찜. 사장님 몇 시까지 하시나요, 영업?
여덟 시까지인데 조금 일찍 끝날 수도 있어요.
여덟 시요? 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보시면은 숯이랑 뭐 장작, 가스도 다 있고요. 캠핑장 매점치고는 엄청 다양합니다. 사장님, 희한하게 술은 없네요? 아, 술 거기 있나요? 아, 카스 일단 오백짜리 세 개 주시겠어요, 사장님? 아, 소주는 아직이요. 이따가 친구들 오면은 어, 아, 봉지 주세요. 네, 쓰레기 다 먹고.
오늘 제가 집에서 이 하댕국은 친구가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laughs> 일단 두 개를 가져왔고, 하이볼을 먹어보려고 짐빔이랑 토닉워터 트랩이랑 레몬즙까지 해서 가져왔거든요. 얼른 시원해져라. 아, 여러분 지금 잣됐습니다. 텐트 팩을 놓고 온 것 같아요.
전 좀 맞아야 해요.
텐트가 엄청 가벼워가지고 팩을 안 치면 날아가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집에다 놓고 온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멘탈 나감. 음... 일단은 타프 산 거에 이렇게 타프 팩이 있거든요. 일단 이걸로 타프랑 텐트랑 <laughs> 뻐겨봐야 될 것 같아요. 팩이 많네요, 여러분. 이렇게 일단은 다행인 것 같아요.
A few moments later.
비는, 비는 맞겠는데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정말 이따가 하이볼 한 잔씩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아, 제가 그냥 가서 자문을 구했습니다. 아, 좀 도와달라고. <laughs> 제가 안쓰러워 보이는지 바로 오셔가지고 도와주셨습니다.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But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 I wanna dig my hands deep down in the dirt.
타프, 텐트까지 모두 다 폈습니다. 와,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오늘 한 열 시, 열한 시부터 비가 온다고 하거든요. 친구들은 한 십 분 뒤면 올 것 같고, 아이스박스랑 선풍기 딱 이렇게만. 원래 의자랑 테이블을 가져왔는데 안 필려고요. 비 오면 또 철수도 해야 되고, 여기는 이렇게 또 벤치가 잘 있으니까 이렇게까지만 세팅하겠습니다. 지금 친구를 마중 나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친구들이 드디어 왔습니다. 아, 혼자 <laughs> 쓸쓸했는데. 아니, 나 저거.
나는 유튜브 채널 출연 잘 안 하는데.
아, 진짜? 비싼 척하네. <laughs>
horak 튜브라고 해야 될까요?
예.
여기에 이렇게 유명한 사람이 출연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꽤나 유명하거든요.
어.
친구의 채널을 홍보해주기 위해 이렇게 또 촬영 왔습니다.
아, 의리, 의리. 부산 남자. 마, 고맙다, 아이가. <laughs>
후형의 친구 중에 제일 잘생긴 사람입니다.
지랄하고 자빠졌네.
성현, 빨리 와, 성현.
닭볶음 덮밥.
성,
나는 프로 참석러 알구삼.
프로 삼성나. 알구삼. <laughs> 어, 이제 다 드실 것 같아. 저희가 이렇게 지금 전자레인지에서 음식을 돌리는 이유는 오늘 저희 저녁 메뉴가 한강 편의점 음식 먹기거든요. 그래가지고 각자 두세 개씩 사왔어요, 음식을.
그래.
참, 참깨? 참깨만은 아니길 바랬는데. 그래서 성현이 먹고 싶은 거 하네.
소영이 하나.
신이랑 참깨? 응. 김치? 성현이 김치남이니까 김치 사. <laughs> 라면 끓이고 전자레인지 하는 동안 샤워하러 들어왔거든요.
나 영상 촬영 처음 해봐 이런 거.
뭐 만들고 있나요?
응? 저 지금 닭갈비 볶음밥 만들고 있습니다.
밥 먹었어요?
안 먹었습니다. 너무 배고픕니다. 질문해주면 편하다. 근데 확실히 호영이가 잘해주겠지?
그니까.
안에가 깨끗합니다. 세면대까지.
지금부터 라면을 만들어 볼게요.
아직 안 됐어 온도가.
한강 라면 같은 경우에는 온도가 되게 중요하다고요.
구십 도면 바로 하면 돼요? 네. 아, 그래요?
아, 구십 도면 제조하면 되나요?
아, 아, 네, 하겠습니다.
네네. 네.
나 지금 이거 기다리고 있는데.
알겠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죄송합니다.
내가 요즘 있지만
네.
보통 라면, 네, 알겠습니다.
이거 물 나와서 알아서 끓여져. 그냥 거기다 올려놓고 끝났어 이제.
보통 라면. Let's get it. 보고 보고 찍고 찍고 맛 좋은 라면. 신라면, 참깨라면.
프로 방송인데? <laughs> 참깨라면 비주얼이 장난 아닌데요? 이게 신라면. 이거 누구 거죠? 오늘의 라면 완성.
완성.
샤워를 하고 나왔는데 애들이 라면이랑 조리 다 해서 자리로 간 것 같아요. 아, 너무 개운하네요. 그리고 아까는 뭔가 되게 습했는데 지금 왜 이렇게 공기가 시원해졌죠? 아, 이제 뭔가 조금 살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지금부터 광란의 밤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존나 제일 아니야.
하나, 둘, 셋.
되는 건데?
Move my body back and forth. Move my body back and forth.
제육 비비.
Move my body back and forth. Move my body back and forth. Move my body back and forth.